음. 축구토토 승무패 일 등 도전 제이십육 회차 할수있다 일 등. 안녕하세요. 선생 일출입니다. 먼저 공지사항으로 유튜버 천불사 안선생 구독자 사만 명 돌파 기념으로 어 제가 구축한 십이 수로 일 등 잡기 조합, 조합을 백 명에게 제공하는 이벤트 행사에 영상 업로드 이 일 만에 삼천 명의 구독자가 참여하였습니다. 당첨되신 백 분 축하드립니다. 마니아 여러분, 아울러 일생일대의 최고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물, 저, 옛 격언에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는 격언도 있지 않습니까? 에, 저희 전공은 전공인 그 로또 번호 십이 수를 선택하여 완전 조합한 하면 저 구백이십사 조합으로 구십이만 사천 원이 투기되어야 하지만 균형에 맞지 않거나 불필요한 조합을 배제하고 어, 다중당첨 구조로 구축한 알짜배기 백 조합 총 구백 분에게 접수순 제공합니다. 아, 유료로 제공합니다. 매주 천조합 내에 일, 이 등 당첨 목표로 조합을 구축하였습니다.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게시판 공일공 오육사구 일칠이오로 어, 문자, 문자로 희망이라고 남겨놓으시면은 요 공일공 오육사구 일칠이오로 문자 이제 희망이라고만 해가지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에, 그 이에 대한 이제 자세한 안내서를 즉시 전송하여 드리, 드립니다. 구슬은 뭐 쌓아놓았으니 마니아님들께서는 꿰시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이제 제이십육 회차 축구토토 승무패 이 차 영상은 어 제가 시간 관계상 제가 직접 구매한 빌지를 게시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분석은 일 차 영상을 참고하시고요. 어 제가 오래간만에 오십이 조합을 어 구매했습니다. 이 총 사만 사십팔 조합짜리인데요. 이 복식 구매 그, 다, 저, 투마킹 네 개가 일 번, 오 번, 구 번, 십이 번 경기 투마킹 했고요. 칠 번 경기 애스턴 빌라와 첼시, 애스턴 빌라가 정비를 받았는데 애스턴 빌라가 아주 경기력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. 계속 그 뭐, 어, 슬럼프를 타지 않고 있는데요. 어, 저는 그러나 이 경기 단통으로는 패로 봅니다. 패로 보는데 에, 단식으로 무도 뭐 하긴 했습니다만 패를 보고 어, 애매모호 해가지고 승무패를 표기했고요. 그래서 요 사십팔 조합하고 단식은 요 저 제 나름대로 네 조합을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그래서 총 오십이 조합하고 또 그 뭐야 어, 승부식 네, 네 조합, 네 조합으로 갖다서 만 이천 원, 어, 배팅했습니다. 근데 어저께 참 아까운 것이 어저께 한국만 이겼더라면 제가 영수증은 이제 저 부착하지 않았습니다만은 한국만 이겼으면은 어저께 육만 원 투자해가지고 사십, 아니다, 사십이라는 삼백사십이만 원을, 어, 수익을 올릴 뻔했는데, 아예 한국 때문에 어, 그, 뭐, 돈이 막 삼백사십만 원 눈앞에 왔다가 그냥 날아가 버렸습니다. 돈은 뭐 새천하늘에 뜬 구름이라 그러더니 그 말이 사실인 것 같고 돈에 귀신이 붙, 붙었다고들 옛 어른들은 어, 말씀하시죠. 어제 경기 본 사람들은 어, 짜증났을 겁니다. 황선홍 감독도 막 그 화를 내고 이의를 제기하고 이러다가 뭐 억지로 퇴장하는 것 같고, 아, 선수 구성면에서도 일주일 하면 전반전 나오는 선수 구성면이나 이 선수들이 공격할 의지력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이상한 그 저 이상한 이상하게 전부 무기력해 보이고 적극적이지 못한 경기였, 경기인 것 같습니다. 경기였습니다. 이거 뭐 국가의 명예를 걸고 올림픽 그 저 어? 진출권을 놓고 싸우는 경기인데 이렇게 그 일본까지 이겨놓고는 이렇게 실망스러운 경기를, 아유 전 진짜 새벽 여섯 시까지 꼬박 세어봤는데요. 너무 짜증, 짜증납니다. 그리고 요번 그 스포츠토 지나간 스포츠토 한국과 저, 음? 인도네시아 경기에서 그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한국 승을 다 그 마킹했을 겁니다. 근데 막 완전히 쓰나미 난 거죠. 그러면 뭐 복권 그 스포츠 토토 회사에서 완전히 쓸어 담아 버린 어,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. 경기 결과였습니다. 아무튼 제 불만을 표시해봤습니다. 참고하시고, 어, 요, 요걸 참고하시고 마니아님들의 그 선택과 분석과 융합하시어 일 등 당첨, 어, 일 등 적중 영광의 일 등 적중자로 등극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